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중심으로 호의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역대상 18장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약속에 힘입은 다윗이 정복 사업을 일사천리로 진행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불과 몇 년이 안 돼서 블레셋, 모압, 아람, 암몬, 아말렉, 에돔까지 복속시킵니다. 이는 이스라엘 다윗 왕가에 대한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이고 은혜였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사명을 훌륭히 감당하고 솔로몬에게 물려줄 왕국의 터전을 마련합니다. 지금 다윗이 점령한 땅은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약속한 기업이었습니다. 시편 77편 8절에서 9절을 보면 8절 9절을 보시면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은 영구히 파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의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느니라. 이 말씀이 제가 잘못 붙여넣기를 한 것 같은데 원래 이 말씀이 아니라 시편 77편 8절에서 9절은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 끝까지 다스리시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같이 얕을 것이며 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 땅은 홍해부터 맞은편 바다까지고 유브라데 강부터 아라비아 해변 사막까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한 이 기업은 다윗 시대에 드디어 성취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9장은 다윗 후기의 승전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암몬왕 하눈과 다윗의 이야기는 다윗이 모든 대적을 물리치고 아무도 이스라엘을 함부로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발생됩니다. 암몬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이 되었을 때 다윗 왕이 조문사절을 보냅니다. 본문 2절을 보시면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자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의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 다윗이 전에 암몬왕 나하스에게 받은 호의를 다시 한번 그는 선한 마음으로 호의를 베푼 것입니다. 그러나 하눈의 신하들과 암몬 사람들은 선한 호의를 악의로 받아들였어요. 이스라엘이 암몬을 정탐하고 전복시키고자 조문사절을 보냈다 여긴 겁니다. 그리고 다윗의 신하들에게 큰 모욕과 수치를 주고 돌려보냅니다.
저는 오늘 다윗과 하눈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의미와 도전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윗은 과거 사울을 피해 도망다닐 때 암몬왕 나하스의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윗은 그 호의를 잊지 않고 나하스가 죽었을 때 그 죽음을 애도하면서 조문사절단을 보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 중요한 영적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게 열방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이라고 무조건 다 멸하시고 심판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요나에게도 이방 민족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고 그들이 회개했을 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지금 다윗이 암몬왕 하눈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도 이방 민족이라 할지라도 무조건 배척하고 심판하신 하나님이 아니시며 열방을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다윗은 선한 호의로 조문단을 보냈는데 다윗의 사절단이 왔을 때 암몬의 방백들은 다윗의 그 호의를 의심했어요. 그들은 다윗이 조문 사절단을 보낸 이유가 암몬을 정탐하고 침략할 계획이라 여겼습니다. 3절을 보시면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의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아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는지라. 분명한 오해였죠. 다윗은 진심으로 선한 호의를 베풀었는데 그들은 그것을 전혀 다른 해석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서 수염을 깎고 그 옷을 잘라 아랫도리가 드러나도록 만들어서 이스라엘로 돌려보냅니다. 고대에 수염을 깎고 옷을 찢어 망신을 주는 행위는 적국의 포로에게 하는 행위였어요. 원수들에게나 하는 행동이었습니다. 매우 치욕스러운 일이었죠. 지금 다윗과 하눈의 모습은 하나님과 인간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크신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그 예수님을 영접하지도 않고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 호의를 베푸셨는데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때때로 다윗의 호의를 오해한 하눈처럼 하나님의 호의를 오해하고 있습니다.
고 유석경 전도사님이 쓰신 당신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라는 책이 있어요. 앞에 화면을 보시면 그 책의 이미지를 띄웠는데, 이 책을 쓰신 유석경 전도사님은 서울대학교 불어불문학과를 졸업하고 유명한 어학원 강사로 10년 동안 아이들을 지도했습니다. 2010년에 미국의 전도 세미나에 참석하고 소명을 받고 전도사님은 직장을 정리하고 미국 트리니티 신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전도사님은 남은 자신의 인생 동안 온전히 복음을 전하기로 결정하며 모교회인 지구촌교회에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역을 시작한 그 주에 충격적인 일을 경험해요. 바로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직장암 말기 판정을 받은 겁니다. 수술을 해도 길어야 1년 정도만 살 수밖에 없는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전도사님은 남은 자신의 인생의 시간이 얼마가 되었든 간에 처음에 본인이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대로 그 인생을 복음을 전하며 살기로 결정하고 수술과 항암 치료를 포기하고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극심한 통증 속에서 전도사님은 전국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의사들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3년 동안 생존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 모습 속에서 기쁨과 소망을 사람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책의 저자인 유석경 전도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해 본 적이 없다. 내가 왜 암에 걸렸는지 묻지도 않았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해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이미 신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그저 신뢰한다. 전도사님은 그저 자신은 하나님을 이해하지 않고 온전히 신뢰하기 때문이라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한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과 고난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 하나님, 왜 내게 이런 시련과 고통을 주시나요? 왜 나만 이런 고난을 겪어야 하나라고 하나님께 묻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만지시고 고난을 허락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고난도 하나님의 호의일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들은 대부분 고난 앞에서 나에게 왜? 이런 질문을 하나님께 던집니다. 그리고 빨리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입장에서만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빨리 고난을 끝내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은 다른 곳에 있어요. 그 고난을 통해서 믿음으로 우리가 반응하길 원하시고 성장하고 변화하는 데 더 관심이 있으세요. 고난과 고통 속에서 여러분 로마서 5장 3절에서 5절 말씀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외우시기 쉽게 5, 3, 5로 외우시면 됩니다. 로마서 5장 3절에서 5절. 로마서 5장 3절에서 5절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우리가 환난 중에서 즐거워하는 것은 그냥 무조건 즐거워하는 게 아닙니다. 환난은 인내를 낳기 때문에 그 인내는 또 연단을 낳고 그 연단의 이후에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환난 가운데 인내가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것은 견뎌내는 능력이에요. 환난 가운데 있으면 견뎌내야죠. 이겨내야 됩니다. 그리고 오직 우리가 의지할 분은 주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 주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빚어가시는 게 인내의 시간이에요. 인내의 시간이 끝나면 연단의 시간이 옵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적인 불순물을 제하시고 순금과 같이 정금같이 만드시는 하나님의 시간이 또 찾아옵니다. 여러분, 금을 녹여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정금을 만들어내는데 얼마나 뜨거운 용광로에 넣어야 되겠습니까? 환난이요, 시원하진 않아요. 뜨겁고 힘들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고 정금과 같이 만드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는 그 연단 후에 하나님의 영광의 소망을 바라보게 됩니다. 5절의 소망은 무슨 소망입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의롭다함을 받은 소망, 구원의 소망, 천국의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연단과 그 고난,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도리어 영적으로 성장하고 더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대하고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럼 고난이 나쁜 것만 아니죠. 하나님의 호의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고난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께 따지며 하나님의 진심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루를 살아도 전도사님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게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참된 삶의 의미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한눈에 보시며 당신의 자녀들에게 시와 때에 가장 합당한 것을 주시고 내 생각으로는 내 지혜로는 이해되지 않은 일일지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엔 우리에게 가장 합당한 것이기에 우리에게 주신 거라 우리는 그렇게 믿어야 돼요. 그것을 묻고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감사하며 하나님, 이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한 호의임을 믿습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펼쳐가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선한 호의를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어진 환경이나 상황에서 원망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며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배려해야 합니다. 암몬왕 하눈은 다윗이 베푼 선한 호의를 거부하고 그의 신하들에게 굴욕을 안겨줬어요. 한편 다윗은 그의 신하들이 당한 소식을 듣고 곧바로 사람을 보내 수염이 다시 자랄 때까지 여리고에 머물다 머물다 오라 말합니다. 이는 그들의 수치의 요소인 그 수염이 다 자란 후에 복귀하도록 배려해 준 거예요. 다윗은 신하들을 그렇게 배려하는 것 이전에 나에게 치욕을 준 그 암몬 왕에게 보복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지 몰라요. 그러나 다윗 왕은 수치를 당한 그들의 형제를 먼저 배려했어요. 신하들을 감싸주고 그들을 여리고에 머물다 수염이 자란 후에 돌아오라라고 명했습니다. 예수를 믿는데 그리스도의 몸에 우리의 한 지체들을, 우리 형제 자매들을 우리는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누군가 곤경을 처했거나 부끄러운 일을 당했을 때 지탄받을 만한 상황에 놓여 있다면 그 일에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신앙 공동체라 할지라도 지체가 부끄러운 일을 당하거나 잘못했다면 서로 뒤에서 말하기 좋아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이런 형제에 대한 배려도 없다면 하나님이 어찌 우리를 기뻐하시겠습니까? 어떤 아파트 근처에 세탁소에서 큰 불이 났답니다. 그래서 세탁소가 완전히 다 타고 전소했대요. 옷을 맡긴 사람들은 걱정을 했답니다. 도대체 내가 어떻게 이 내 옷을 보상받을 수 있을까? 불타버린 세탁소 벽면에 이런 벽보가 붙었답니다. 저의 부주의로 세탁소에 불이 나 맡겨주신 옷들이 모두 타버리고 말았습니다. 맡겨주신 옷이 확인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보상해 드릴 수는 없지만 얼추 수량과 액수를 말씀해 주시면 가능한 만큼 보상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다음날 어떤 사람이 주인이 붙여놓은 공고 밑에 다시 벽보를 붙였습니다. 전 하나뿐인 양복을 맡겼지만 보상을 포기하겠습니다. 다시 아저씨 세탁소에 옷을 맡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안 좋은 생각하지 마시고 꼭 재기하세요. 이 글을 본 마을 사람들은 하나 둘씩 다 자신의 잃어버린 손해본 옷을 보상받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세탁소 사장님은 다시 힘을 얻어서 몇 달 뒤 세탁소를 다시 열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 안에 그 사랑이 있다면 우리에게 선한 마음이 샘솟아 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형제들의 잘못과 수치를 덮어주고 배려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암몬에게 모욕을 당한 사신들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돌아오고 있을 때 다윗은 급히 사람을 보내서 그들의 수치를 가려줍니다. 사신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잘린 수염이 자랄 때까지 여리고에 있다 돌아오라라고 합니다. 이들이 당한 아픔은 이스라엘의 치욕이요 민족의 아픔이었어요. 곧 다윗 자신의 고통이었습니다. 형제의 아픔을 위로하고 그 수치스러운 일을 덮어주는 모습이야말로 이스라엘 사신에게는 물론 다윗 자신에게도 가장 지혜로운 처사였을 것입니다. 이같이 선한 사람들은 형제를 배려하고 덕을 세우는데 실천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어떠한 삶을 살으셨습니까? 마가복음 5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3명의 병자를 고쳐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에게 귀신을 내쫓아 주셨고, 둘째는 혈루증을 앓는 여인을 고치셨으며 또 죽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잘 살펴보면 예수님은 귀신에게 노임받은 사람에게는 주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가족에게 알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야이로에게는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라고 경계하십니다. 반면 혈루증을 고침받은 여인에게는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이 세 기적들 모두 다 세상에 알려지고 소문이 난다면 예수님의 명성이 더 높아질 수도 있었습니다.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각기 그 사람들의 상황과 처지를 주님께서 세심하게 배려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호의입니다. 거라사인은 그가 귀신 들렸던 그 사실을 사람들이 모두 알고 있었어요. 그 귀신이 쫓김받고 나음을 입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안다면 그에게 얼마든지 사회로 복귀하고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알리라 하셨겠죠. 반면 혈루증은 당시 여인들에게 매우 부끄러운 질병이었어요. 아무리 회복되었다고 하더라도 병을 남에게 알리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감수성이 예민한 12살 소녀가 죽었다 다시 살아난 이야기 역시 가족 외에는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 하는 것. 이것은 주님의 틀림없는 배려고 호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되더라도 그것이 누군가의 상처가 될 수 있다면 그 방법을 피하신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특별히 교회 안에서 내가 어떤 결정과 내가 어떤 선택을 할 때 세 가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두 번째는 교회의 덕이 되느냐. 세 번째는 내 형제자매에게 유익이 되는가. 아무리 내가 옳은 결정 같다 할지라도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고 교회의 덕이 안 되고 내 형제자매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다면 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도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됐을 수 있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 아이와 그 귀신 들린 자와 그 혈루증 앓는 그 여인을 위해서 배려하셨습니다. 마가복음 25장 40절을 보시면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마태복음 7장 12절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다윗이 그 형제의 수치를 덮어주었듯이 예수님이 그 형제의 허물을 감싸주었듯이 우리도 이웃과 형제를 사랑 안에서 배려하는 아가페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로, 오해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암몬 왕 하눈이 다윗의 호의를 의심하고 오해했을 때 결국 잘못된 선택을 하고 선을 악으로 갚고 마는 실수를 하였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선한 호의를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떠한 경우에도 당신의 자녀들에게 선하심으로 대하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둘째로 배려해야 합니다. 다윗이 그 형제들의 수치를 덮어주었듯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웃과 형제들을 사랑으로 배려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선한 호의를 신뢰하며 우리도 우리 형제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선한 호의를 베푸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